밥도 줄였는데 배는 왜 더 나올까?
그거 나이 들면 다 그래요. 근데 방법이 있어요.
방법이 있어?
음, 집에서도 할 수 있는 거야. 오늘부터 같이 해봐요.
요즘 거울 앞에 서면 배가 전보다 조금 더 나와 보이지 않으세요? 바지는 그대로인데 허리띠가 자꾸 조여오고 앉아있을 땐 괜히 배가 답답하게 느껴지고요. 밥도 많이 안 먹는데 왜 이렇게 뱃살이 안 빠질까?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 들면 원래 그래 하고 넘기지만 사실 뱃살은 단순히 외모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몸의 건강 신호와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의학적으로도 배 주변 지방이 늘어나면 혈압이 오르고 혈당이 불안정해지고 심장 부담이 커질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병원에서도 허리둘레가 건강의 기준이 되곤 합니다. 하지만 희망적인 이야기도 있습니다. 나이살이라고 해서 무조건 빠지지 않는 건 아니거든요. 몸의 흐름을 이해하고 아주 작게 생활 습관을 바꾸면 뱃살은 얼마든지 줄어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억지로 굶거나 힘든 운동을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렇게 간단한 습관만 바꿔도 하고 놀라실 정도로 소소한 일상의 변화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저도 처음엔 반신반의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더블유에이치오와 질병관리청 자료를 찾아보면 꾸준한 생활 루틴만으로도 복부 지방이 줄고 혈당이 안정됐다는 연구가 많아요. 즉, 건강한 몸은 거창한 다이어트보다 매일의 작은 습관에서 만들어진다는 뜻이죠. 지금 여러분께 딱 맞는 이야기를 드리려 합니다. 체육관도 비싼 운동기구도 필요 없습니다. 거실, 식탁, 의자, 그리고 여러분의 의지면 충분해요. 오늘 영상에서는 집에서도 누구나 실천할 수 있는 간단한 습관들로 배 둘레를 줄이고 건강을 되찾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단, 이번 영상에서 중요한 건 얼마나 빠르게 살을 빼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안전하고 오래 유지하느냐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다섯 가지 습관은 하루 오 분 안에도 실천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하지만 그 안에는 우리가 미처 몰랐던 몸의 리듬과 뱃살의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습관은 많은 분들이 이게 그렇게 중요했어요? 하고 놀라셨던 부분이에요. 끝까지 들으시면 아, 이래서 내 배가 안 빠졌구나 하고 고개를 끄덕이실 겁니다. 이 영상은 다이어트 성공담이 아니라 내 몸과 다시 친해지는 시간이 될 거예요. 지금 이 순간 혹시라도 이젠 늦은 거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셨다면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몸은 나이를 먹어도 여전히 변화할 힘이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릴 이야기를 듣고 나면 이제 나도 할 수 있겠다, 작은 걸로 시작해보자, 이런 용기가 마음속에서 살짝 피어오를 거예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뱃살이 왜 생기는지, 그리고 그것을 없애려면 먼저 무엇을 알아야 하는지 지금부터 차근차근 풀어드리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왜 나이가 들면 뱃살이 잘 찌는지부터 알아볼까요? 많은 분들이 나이살이라는 말을 하시지만 사실 그 안에는 몸의 복잡한 변화가 숨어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우리 몸의 기초대사량이 줄어듭니다. 기초대사량이란 가만히 있어도 몸이 쓰는 에너지, 즉 숨쉬고 체온을 유지하고 심장이 뛰는 데 필요한 기본 에너지예요. 젊을 땐 이 기초대사량이 높아서 같은 양을 먹어도 에너지를 잘 태워버렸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이 에너지 소비가 줄고 그 차이가 바로 지방으로 쌓이는 여유분이 되는 거죠. 특히 중년 이후에는 근육이 서서히 줄어듭니다. 이걸 근감소라고 부르는데 우리 몸의 근육은 단순히 힘만 내는 게 아니라 칼로리를 태우는 엔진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이 엔진이 작아지면 자동차로 치면 연비가 떨어지는 겁니다. 즉, 똑같은 음식을 먹어도 연료가 덜 쓰이고 남는 에너지가 지방으로 바뀌어 배에 쌓이는 거죠. 여기에 생활습관의 변화가 더해집니다. 예전엔 출퇴근하며 걷고 집안일도 부지런히 했는데 요즘은 앉아있는 시간이 훨씬 많아졌습니다. 티비 앞에 앉아있는 시간, 스마트폰 보는 시간, 이런 조용한 시간이 길어지면 몸의 혈액순환이 느려지고 지방이 쌓이기 더 쉬워집니다. 특히 복부는 우리 몸에서 내장 지방이 모이기 좋은 곳이에요. 내장 지방은 단순히 겉에 붙은 살이 아니라 우리 장기 사이사이에 끼어드는 지방이라서 배가 단단하게 나와 보이고 줄이기도 어렵습니다. 서울대병원 연구에서도 같은 체중이라도 복부 비만이 심한 사람은 심혈관 질환, 당뇨병 위험이 훨씬 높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뱃살은 단순한 미용 문제가 아니라 몸속 건강의 경고등이라고 볼 수 있죠. 또 하나 중요한 이유는 호르몬 변화입니다. 나이가 들면 남성 호르몬, 여성 호르몬 모두 줄어드는데 이 호르몬이 줄면 지방 분해 능력이 떨어집니다. 특히 여성의 경우 폐경 이후에는 에스트로겐이 급격히 줄면서 지방이 허벅지보다 배 주위에 잘 쌓이게 돼요. 그래서 예전엔 전체적으로 균형 잡힌 몸이었는데 갑자기 배만 나오는 체형으로 바뀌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럼 식사를 적게 하면 되지 않을까 생각하실 수 있죠. 하지만 무작정 식사량을 줄이면 오히려 역효과가 납니다. 몸은 아, 에너지가 부족하네 하고 판단해서 더 적게 쓰고 더 많이 저장하려고 하거든요. 결국 근육은 빠지고 지방은 남습니다. 즉, 살은 줄었는데 배는 그대로가 되는 겁니다. 운동도 마찬가지예요.
짧게 무리해서 하거나 복부만 집중적으로 하는 운동으로는 내장 지방을 충분히 태울 수 없습니다. 몸 전체의 순환을 깨워주는 꾸준한 움직임이 필요합니다. 이쯤에서 이런 생각이 드실지도 몰라요. 그럼 나는 이제 어쩌란 말이야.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우리 몸은 나이가 들어도 여전히 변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칠십 대, 팔십 대에도 꾸준한 습관 변화로 근육이 다시 생기고 배 둘레가 줄어드는 사례가 있습니다. 그만큼 몸은 회복할 준비가 되어 있어요. 핵심은 큰 변화가 아니라 지속 가능한 작은 변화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 그 방법을 하나씩 알려드릴 거예요. 지금부터 말씀드릴 다섯 가지 습관은 그동안 수많은 연구에서 실제 효과가 입증된 방법들입니다. 특히 그중 한 가지는 아침에 단 일 분만 투자해도 하루 종일 신진대사를 깨워주는 습관이에요. 많은 분들이 간과하지만 이 루틴이 뱃살 관리의 첫걸음이 됩니다. 그럼 이제 집에서도 쉽게 실천할 수 있는 첫 번째 습관부터 함께 알아볼까요? 이제 원인까지 알았으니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집에서 실천할 수 있는 뱃살 줄이는 습관 다섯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이 습관들은 아주 단순하지만 꾸준히 하면 몸의 리듬을 되살리고 배 주변의 지방이 서서히 줄어드는 효과가 있습니다. 운동이라기보다는 생활 속의 루틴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습관은 아침 공복 물 한 컵입니다. 잠에서 깬 우리 몸은 밤새 수분이 빠져나가면서 피가 진해지고 대사활동이 느려진 상태예요. 이때 미지근한 물 한 컵을 마시면 몸이 깨어나고 장이 움직이며 신진대사가 부드럽게 시작됩니다. 단 너무 차가운 물은 피하시는 게 좋아요. 속이 냉한 분들은 오히려 배가 불편할 수 있거든요. 따뜻한 물 한 컵으로 몸을 깨우는 것, 이게 바로 첫 번째 루틴입니다. 이 물 한 컵이 하루의 신호탄이 됩니다. 많은 분들이 그게 무슨 효과가 있어요? 아시지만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아침 공복에 물을 마신 사람은 대사 속도가 약 삼십 퍼센트 정도 빨라졌다고 해요. 이건 아침 기초대사 스위치를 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습관은 식사 접시의 반을 채소로 채우는 것. 복잡한 식단 조절보다 훨씬 간단합니다. 그냥 내 접시의 반은 채소, 반은 단백질, 탄수화물은 그릇 바깥으로 한 뼘만큼만. 이렇게만 해도 몸의 혈당이 급하게 오르지 않고 복부에 지방이 쌓이는 걸 막을 수 있습니다. 질병관리청 자료에 따르면 단백질이 충분히 들어간 식단은 근육 손실을 막아주고 뱃살의 재축적을 늦춰준다고 합니다. 쉽게 말해 밥 대신 반찬을 늘린다는 느낌이에요. 세 번째 습관은 저녁은 잠자기 삼 시간 전에 끝내는 것. 우리 몸은 밤이 되면 대사 속도가 떨어집니다. 그런데 그때 음식을 먹으면 에너지로 쓰이지 못하고 지방으로 저장돼요.
그래서 같은 양을 먹어도 저녁 늦게 먹은 날은 배가 더 불러 보이는 거죠. 식후 바로 눕는 것도 피해야 합니다. 소화가 덜 된 상태에서 누우면 위산이 올라오고 속이 더부룩해지니까요. 저녁은 가볍게 그리고 일찍. 이 한 가지만 지켜도 아침 배 둘레가 달라집니다. 네 번째 습관은 의자에서 하는 근육 자극 운동. 이건 정말 간단해서 티비 보면서도 할 수 있습니다. 등을 곧게 세우고 무릎을 하나씩 들어 올렸다가 내리는 동작을 십 회씩, 그 다음엔 두 다리를 동시에 살짝 들어 올려 보세요. 허벅지와 배 근육이 함께 자극되는 걸 느끼실 거예요. 근육이 움직이면 열이 생기고 열이 생기면 지방이 서서히 연소됩니다. 더블유에이치오에서는 짧은 근육 자극이 십 분만 있어도 혈당과 혈압이 안정된다고 밝혔습니다. 이 운동은 땀을 많이 내는 게 목적이 아닙니다. 근육을 깨운다는 느낌이면 충분해요. 하루 십 분, 의자 위에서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습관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걸 듣고 이게 그렇게 중요했어요? 하시는데요. 바로 복식호흡, 깊은 숨쉬기입니다. 배를 내밀며 천천히 들이쉬고 입으로 길게 내쉬는 단순한 호흡이지만 이때 복부 근육이 자연스럽게 수축하고 이완됩니다. 이 반복이 복부의 긴장을 풀고 내장 지방이 쌓이기 쉬운 환경을 개선해줍니다. 게다가 복식호흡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줄여줘요. 이 코르티솔은 뱃살을 만드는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숨을 잘 쉬는 것도 뱃살을 줄이는 중요한 습관인 셈이죠. 하루에 잠들기 전 딱 일 분 복식호흡 십 번만 해보세요. 가슴이 아니라 배로 숨을 쉬면서 내 몸이 편안해지는 느낌을 의식적으로 느껴보는 겁니다. 이 작은 루틴 하나가 몸의 긴장을 풀고 배의 순환을 바꿉니다. 이 다섯 가지 습관은 어떤 약보다도 꾸준히 하면 강력한 효과를 줍니다. 왜냐하면 이건 우리 몸의 기초 엔진을 되살리는 루틴이기 때문이에요. 기초 대사가 살아나면 몸은 스스로 지방을 쓰는 리듬을 되찾습니다. 처음엔 눈에 띄는 변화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주, 삼 주가 지나면 어, 바지가 조금 덜 조이네. 배가 예전보다 덜 답답하네. 이런 순간이 분명히 옵니다. 몸은 언제나 정직합니다. 한 번의 노력보다 매일의 작은 실천에 반응하죠. 오늘부터라도 한 가지씩만 실천해 보세요. 물 한 컵이든 식사 순서든 짧은 호흡이든 그게 바로 뱃살 관리의 시작입니다. 이제 다음은 이 습관들을 지킬 때 주의해야 할 점과 많은 분들이 자주 오해하는 부분을 알려드릴게요. 특히 약을 복용 중이신 분들은 운동 강도나 식사 조절 시 유의할 점이 있습니다. 그 부분 꼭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집에서 뱃살을 줄이는 다섯 가지 습관을 모두 알고 계십니다.
물 한 컵으로 시작해서 식사 조절, 저녁 습관, 가벼운 운동, 그리고 복식 호흡까지 이 루틴들을 꾸준히 실천하면 분명 몸이 조금씩 변하기 시작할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꼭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주의해야 할 점과 많은 분들이 헷갈려하는 오해들이에요. 첫 번째로 굶으면 뱃살이 빠진다는 생각은 잘못된 믿음입니다. 식사를 거의 하지 않으면 처음엔 체중이 줄어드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사실은 지방이 아니라 근육과 수분이 빠진 거예요. 몸의 엔진인 근육이 줄어들면 기초대사량이 떨어지고 결국 음식 조금만 먹어도 살이 다시 붙습니다. 이걸 흔히 요요 현상이라고 하죠. 게다가 근육이 줄면 허리와 무릎에도 부담이 생깁니다. 시니어분들 중에는 무릎이 아파서 운동을 못하겠어요 하시지만 그럴수록 근육이 더 줄고 통증이 심해지는 악순환이 이어집니다. 그러니 굶는 다이어트는 절대 금물이에요. 대신 식사는 양보다 질을 바꾸는 게 중요합니다. 단백질을 충분히 챙기고 채소를 곁들이고 탄수화물은 너무 줄이지 말고 조금 남기는 게 좋습니다. 우리 몸은 균형이 깨지면 오히려 지방을 더 쌓아두려 하니까요. 두 번째로 배 운동만 하면 뱃살이 빠진다는 오해입니다. 복부 운동은 배 근육을 단단하게 만들어줄 뿐 그 자체로 지방을 없애지는 못합니다. 지방은 국소적으로만 빠지지 않고 몸 전체의 순환이 좋아져야 함께 줄어듭니다. 그래서 의자 근육 운동이나 전신 움직임이 중요한 겁니다. 하루에 십 분만이라도 몸 전체를 움직여주면 혈류가 돌고 에너지가 타기 시작합니다. 이 과정이 쌓이면 배 주위 지방도 자연스럽게 줄어드는 거죠. 세 번째로 운동 강도를 너무 높이지 말아야 합니다. 특히 고혈압이나 당뇨약을 복용 중이신 분들은 갑자기 운동량을 늘리면 혈압이나 혈당이 불안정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새로운 운동을 시작하기 전엔 꼭 주치의나 보건소 또는 운동치료사와 상의하세요. 이 정도 운동이면 괜찮을까요? 식사량을 이렇게 줄여도 되나요? 이런 질문은 결코 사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런 확인이 안전한 건강관리의 첫걸음이에요. 네 번째로 몸의 변화를 너무 조급하게 바라보지 않기. 많은 분들이 일주일 만에 효과를 보고 싶다고 말씀하시지만 우리 몸은 천천히 변합니다. 특히 육십 대, 칠십 대 이후엔 근육이 천천히 다시 만들어지고 지방이 줄어드는 속도도 완만합니다. 하지만 한 달, 두 달이 지나면 분명히 달라집니다. 피로가 덜하고 혈압이 안정되고 소화가 편해지죠. 그게 바로 몸이 좋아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눈에 보이는 뱃살보다 몸 안의 회복이 먼저 시작된다는 걸 기억하세요. 다섯 번째로 휴식과 수면도 습관의 일부라는 점. 아무리 좋은 습관을 실천해도 잠을 충분히 자지 않으면 효과가 떨어집니다. 수면이 부족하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늘어나 몸은 다시 지방을 저장하려 합니다.
더블유에이치오에서도 하루 육십팔 시간의 충분한 숙면을 노년기 건강관리의 기본으로 권장하고 있어요. 잠을 잘 자는 것도 뱃살 관리의 한 축이라는 사실 꼭 기억해 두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몸의 신호를 귀 기울여 들으세요. 운동 중 어지럽거나 숨이 너무 차면 멈추고 식사 후 소화가 불편하면 식단을 조금 조정해 보세요. 몸은 늘 작은 신호를 보내지만 우리가 그걸 놓칠 때 건강의 균형이 깨집니다. 이 영상의 목표는 완벽한 다이어트가 아니라 지속 가능한 건강 회복이에요. 꾸준히 무리하지 않고 내 몸을 아끼는 방식으로. 그게 진짜 변화의 시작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주의사항 다섯 가지 정리해 볼게요. 첫째, 굶지 말 것. 둘째, 복부만 운동하지 말 것. 셋째, 운동 전 의사와 상의할 것. 넷째, 조급하게 바라보지 말 것. 다섯째, 잠과 휴식도 루틴의 일부로 포함할 것. 이 다섯 가지만 기억하셔도 건강하게 뱃살을 줄이는 길 위에 서 계신 겁니다. 이제 마지막 결론에서는 오늘 내용을 깔끔하게 정리하고 지금 바로 시작할 수 있는 한 가지 실천법을 함께 나눌 거예요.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오늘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집에서도 충분히 실천할 수 있는 뱃살 줄이는 다섯 가지 습관을 모두 배우셨어요. 오늘 내용을 잠깐 정리해 볼까요? 아침엔 미지근한 물 한 컵으로 몸을 깨우고 식사할 땐 접시의 절반을 채소와 단백질로 채우고 저녁은 잠자기 세 시간 전에 마무리하기. 그리고 하루 십 분 의자에서 간단히 하는 근육 자극 운동. 마지막으로 잠들기 전 복식 호흡으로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이 다섯 가지는 복잡한 다이어트가 아니라 내 몸을 다시 건강하게 되돌리는 생활 루틴이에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완벽하게 하려 하지 않아도 된다는 겁니다. 단 하루라도 단 한 가지라도 꾸준히 하는 게 결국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우리 몸은 언제나 반응합니다. 오늘의 작은 선택 하나가 내일의 건강을 바꿉니다. 물 한 컵으로 시작해도 좋고 식사 시간을 조금 앞당기는 것만으로도 충분해요. 그게 바로 첫걸음입니다. 혹시 오늘 영상을 보며 이런 생각이 드셨나요? 나도 할 수 있겠다. 그렇다면 이미 절반은 성공하신 거예요. 뱃살이 줄어드는 과정은 벌이 아니라 선물이에요. 내 몸을 돌보는 선물, 내 삶을 가볍게 만드는 선물. 건강을 회복하는 일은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건강한 생활 습관과 시니어 맞춤 건강 정보를 꾸준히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이 채널이 더 좋은 정보를 준비하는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실천 후기나 궁금한 점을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의 이야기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꼭 하나만 기억하신다면 작은 습관 하나가 건강의 시작이다. 이 한 문장만 마음에 담아가셨으면 좋겠어요. 내일 아침 물 한 컵으로 몸을 깨우며 오늘도 나는 내 건강을 돌본다. 그렇게 하루를 시작해보세요. 여러분의 노후가 더 가볍고 활기차길 마음 깊이 응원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혈압과 혈당을 동시에 안정시키는 아침 루틴에 대해 알려드릴 거예요. 꼭 놓치지 마시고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건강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바로 여러분의 일상 속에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게 따뜻하게 보내세요.